휴베이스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까만 뭐야?
약바른 임약입니다.
오늘 우리가 볼 제품은 키미테인데요.
네.
키미테는 멀미약인데 구토에 되게 효과적이에요. 그죠?
그렇죠. 네.
네, 사용법 바로 볼까요?
네. 이게 키미테, 귀 밑에 붙인다고, 예, 귀 밑에, 키미테죠. 얘들은 출발 한 4시간 전에는 붙여줘야 돼요. 흡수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. 이게 이제 뭐 양쪽 귀에 다 붙이냐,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는데, 하나만 붙여주면 됩니다. 그리고 딱 뜯어보면은, 네, 요렇게 딱 동그란 이제 약이 있는데요. 처음에 요 이제 S자로 된 거, 요거를 딱딱 떼줘요. 여기 이제 겉에 필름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요거를 제일 마지막에 떼주시면 되는데, 요것도 안 떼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. 보시면 여기 귀 밑에 이렇게 붙여주고요.
네네. 네.
그 다음에 겉에 있는 필름 요거를 그냥 싹 벗겨내주면은, 네, 요렇게 되죠.
필름이 옛날에도 있었어요. 옛날에 붙였어요.
옛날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
그쵸? 근데 아마 얇게 잘 72시간 효과가 나니까 얘가 아무래도 오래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됐나 보다.
그렇죠. 네. 한 3일 동안 효과가 지속이 되고요. 붙인 뒤에는 꼭 손을 씻어줘야 됩니다. 이게 손에 약이 조금 묻어있는 채로 눈을 비비거나 하게 되면은 눈동자가 이렇게 커져가지고 순간적으로 시야가 흐려지고 앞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.
얘가 성분 자체가 소아 이슈가 좀 있었었어요.
그쵸.
그러니까 얘가 붙이고 나서 너무 오래 잔다거나 아니면 잠깐 이제 기억을 상실한다거나 좀 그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키미테는 계속 연령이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는 약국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거는 만 16세 이상.
16세 이상. 네.
네, 만 16세면은 한 고등학교 2, 3학년?
고등학생. 그렇죠. 네.
네, 그 정도서부터만 이제 좀 붙일 수 있는 거고, 그다음 8세 이상 너무 구토가 심하다 이럴 때는 처방의약품으로.
처방을 받아야죠.
네, 처방을 받아요.
예전에는 약국에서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약국에서 살 수가 없는 거죠.
그렇죠. 그러니까 키미테 소아용은 약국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.
네. 네.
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8세 미만은 네, 사용하지 않는 거죠.
사용하지 않습니다. 네.
그래서 키미테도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약이라는 게 계속 효능, 효과, 연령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?
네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내일 만나요.
내일 만나요.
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휴베이스. 빰빰빰. 휴베이스. 빰빰빰. 휴베이스.